자, 예제 3번을 대소 비교를 하기 전에 잠깐 이론적인 내용을 설명하려고 합니다. 자, 우리 지수함수에서는요, 이 밑 a의 범위에 따라서 증가함수가 될 때가 있고 감소함수일 때가 있어요. 자, a가 1보다 클 때에는 증가하지만, 자, a 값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에는 감소하는 모양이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증가하는 함수에서는요, 지금 여기 x가 두 개가 있을 때 x1, x2라고 할게요. 자, x1이 x2보다 작아요. 화면이 좀 흔들리죠? x1이 x2보다 작을 때, 자, 이때 보세요. y값 중에서도 둘 중에 과연 누가 더 클까라는 거예요. 자, x1에서 대응된 이 y값을 y1이라고 하고 x2에 대응되는 y값 y2라고 할게요. 증가함수일 때 a가 1보다 클 때에는 x1이 x2보다 작으면은 y의 대소관계도 같게 성립을 합니다. 그러니까 작은 x에 대해서 y값도 역시나 작다라는 거예요. 반면에 a 값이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, 자, x1, x2를 볼게요. 자, 대응되는 y1과 y2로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, 여러분. x1이 x2보다 작지만 y의 값은 어떤가요? 자, y 값이 y1이 더 크죠, 그죠? 즉, y1이 y2보다 더 크다라는 거예요. 뒤집어지죠? 즉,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 지수가 크다고 해서, 자, 지수가 더 크다고 해서 이 지수함수, 함수값 자체가 크다라고는 말을 못해요. 정확히 말하면은 밑의 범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두 개의 예제를 한번 봐주세요. 2의 1제곱, 2의 2제곱, 2의 세제곱이죠. 자, 2분의 1의 1제곱, 2분의 1의 제곱, 2분의 1의 세제곱일 때 지수가 크다고 해서 과연 이렇게 등호, 부등식이 항상 성립을 하는가? 그러면은 지수가 3이니까 지금 이쪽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가라는 거예요. 자, 근데 밑이 2인 함수와 밑이 2분의 1인 지수함수 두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. 2의 x제곱과 2분의 1의 x제곱이죠. 자, 얘는 증가함수예요. 밑의 범위가 1보다 크기 때문에. 자, 그러므로 x1이 x2보다 작으면은 y값도 역시 대소관계가 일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크면은 이 전체 함수식도 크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. 반면에 자, 감소함수 같은 경우에는 1, 2, 3 지수의 숫자가 커질수록 y값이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죠? 그렇기 때문에 자, 대소관계가 지수의 대소관계랑은 반대예요. 그죠? 전체 값은 2분의 1의 1제곱이 제일 컸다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은 이 밑에 반드시 주의를 해갖고 대소관계를 비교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예제 3번에서 만납시다. 수고했습니다.